참 좋은 엔티비 아리랑 부동산의 김윤관입니다. 자, 물건 분석이 중요한 경매 물건을 볼 거예요. 오늘 대전 유성구의 지족동이죠. 지족동 한화 꿈에 그린 아파트입니다. 어, 사블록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 단지거든요. 근데 이게 왜 물건 분석이 중요하냐면 권리 분석상은 문제가 없는 물건이에요. 그런데 가격이 중요합니다. 이게 큰 평형대거든요. 평형대인데 거래 사례가 거의 없고 거래도 거의 안 돼요. 그리고 가격도 너무 차이가 많아요. 최고가하고 최저가하고. 이런 물건들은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고 또 거래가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물건들은 투자 가치가 별로 없다라고 봐서 이렇게 제가 제목을 달아봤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세종시에서 진행되고 있는 경매 물건들을 먼저 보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세종시에서 현재 진행되고 있는 경매 물건들이에요. 한솔동 첫마을 아파트 물건이죠. 이건 제가 저번에 영상을 올려드린 게 있습니다. 이번에 이제 낙찰이 될 거고요. 제가 볼 때는 육십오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사이, 그 정도 사이에 낙찰될 확률이 높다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나성동 나릿재 마을 이백칠 동 십팔 층 물건이네요. 십사억. 이건 신건이죠. 유찰. 그리고 이 첫마을 물건은 제가 위에다가 링크 걸어 드릴 거예요. 그리고 반곡동 수루베마을 육 단지 육백십오 동 팔 층 물건이네요. 칠십이 타입인데 요것도 유찰 가능성도 있습니다. 유찰 가능성이 더 커요. 낙찰될 가능성보다는 유찰 가능성이 크다. 그리고 범지기 마을 십 단지 요거 팔십사 타입인데 최근에 이 주변에 거래된 거, 그러니까 낙찰되고 거래된 거 한 걸 보면 어쩌면 요 최저가에 낙찰될 가능성도 있어요. 잘 들어오면 한두 명, 안 그러면 유찰이다. 요즘 분위기 또 안 좋아요. 계속 뭐 내년에 더 내려간다는 둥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볼 때는 분위기상 유찰될 수도 있다. 이거는 오십 대 오십이라고 보고요. 요 위에는 유찰 가능성이 더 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새롬동의 새뜸마을 삼 단지 삼백오 동 이 층 물건입니다. 칠십사 타입인데 요것도 유찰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이거는 변경돼서 또 다시 나온 거예요. 또 유찰된다면 또 변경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물건이다 라고 보입니다. 고운동 가락마을 일 단지 물건, 이거 제가 저번에 영상 올려드렸죠. 근데 보면 이것도 유찰 가능성이 높아요. 유찰 가능성이 더 많다. 그리고 여기가 도로 부분에서 볼 때 이 층이 테라스 있는 물건 같은데 아닙니다. 여기 사 층이에요. 사 층. 앞에서 볼 때는 사 층에 있는 물건입니다. 테라스가 없는 물건입니다. 혼돈하시면 안 되고, 그걸 봐가지고 만약 입찰 들어간다 하면 실수하시는 거예요. 자, 새뜸마을 구 단지 구백삼 동 칠 층 물건입니다. 이 물건은 두 번 유찰된 물건이에요. 지금 이번에 무조건 낙찰될 거고요. 어, 낙찰가는 제가 볼 때는 칠억 중반에서 팔억 중반 사이 낙찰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요. 팔억을 안 넘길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지금 팔억 선에서 왔다 갔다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냥 제 생각이에요, 이거는요.
요즘 분위기가 안 좋아서. 자, 수루베 육 단지입니다. 오 구 타입인데 이건 무조건 유찰이라고 보고요. 그리고 서창리에 있는 도시형 생활주택인데 뭐 대학가가 있어서 한번 분석을 해봐야 돼요, 이거는요. 그리고 조치원의 신동아 아파트 오 구 타입이죠. 가격이 저렴해서 낙찰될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입니다. 자, 조치원 신안리 이편한 세상, 요거는 지분 매각이에요. 그러니까 이 가격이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건 지분 물건입니다. 자, 종촌동 가재마을 사 단지 사백십이 동 물건이네요. 팔십사 타입. 요것도 유찰 가능성이 더 크다. 그리고 도담동 라온 프라이빗, 요것도 도시형 생활주택인데 요게 선순위 임차인이 있어요. 뭐 팔천오백 정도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보증금이. 뭐 얼마에 받던 무조건 그분 못 받아가는 금액은 인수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낙찰되면 앞에 뭐 경비라든지 이런 거 빼고 나머지 부분은 인수하셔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새롬동의 새뜸마을 오 단지 오백구 동 십육 층 팔십사 타입입니다. 이거 A 타입이거든요. 투베이 구조예요, 이거. 대지권 미등기는 크게 중요하게 여길 필요는 없을 것 같다. 이건 뭐 대지권 등기 무조건 됩니다. 이게 지금 한 번 유찰됐네요. 어, 더 유찰 가능성이 있다. 아니면 최저가에 어, 들어올 가능성도 있다 라고 봅니다. 근데 이게 B타입 같았으면 무조건 낙찰인데 A타입이니까 한 번 더 어, 유찰 가능성이 좀 크다라고 봅니다. 자, 첫마을 아파트 물건이네요. 백십 동 물건입니다. 이게 십사억 구천이었는데 한 번 유찰됐어요. 백사십구 타입이거든요. 한 번 더 유찰 가능성이 있다. 새롬동의 새뜸마을 육 단지 육백팔 동 이 층 물건이에요. 백일 타입인데 요것도 유찰 가능성이 크다라고 봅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세종시에서 진행되고 있는 경매 물건들을 아파트만 봤어요. 자, 이제 오늘 경매 물건 대전에 있는 물건이죠. 대전 유성구 지족동에 있는 물건입니다. 노은 사지구 하나 꿈에 그린 이 블럭이라고 되어 있네요. 아까 제가 사 블럭이라고 했나요? 예, 이 블럭입니다. 이백육 동 오 층 물건이고요. 감정가격은 십일억 팔천삼백만 원이에요. 아, 이거 너무 비싸요. 이거 이거 감정이 잘못됐어요. 이거 이거 최고가에 감정하면 안 돼요. 이렇게 이건 잘못된 거고요. 제가 볼 때는 감정가격이 이게 맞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아예. 그러면 한 번 유찰된 꼴이잖아요. 거기서 한 번 더 유찰이 돼야 된다라는 게 제 판단입니다. 입찰 보증금은 만약에 이때 들어간다고 하면 이 금액의 십 퍼센트입니다. 내가 쓰는 금액의 십 퍼센트가 아닌 최저가격의 십 퍼센트. 가끔 계속 물어보시더라고 이거를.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는 거고요. 타입은 백이십오 타입입니다. 중복경매 사건이 있고요. 자, 매각 물건 현황을 보니까 사용 승인은 이천십사 년 이월이래요. 그러면 거의 십 년 다 됐죠. 뭐 보존 등기 이천십사 년 사월 삼일이라고 되어 있고 가격 시점이 이십이 년 사월. 이건 뭐 중요하지가 않아요. 면적은 백이십오 제곱미터라고 되어 있는데 한 오십 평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고, 말소 기준 권리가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칠일입니다. 이날이 소유권 가져온 날이고 또 근저당 설정한 날이에요. 굉장히 안전한 물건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현재 임차인 현황도 보니까 소유자가 전입을 했어요. 다른 분이 없고 소유자가 살고 있다. 그러니 뭐 안전하죠. 권리 분석상은 문제되는 것은 없다라고 보입니다. 등기부 현황을 볼게요. 등기부 현황을 보니까 요거 소유권 가져온 날 근저당도 설정했어요. 바로 은행에서 했습니다. 이런 물건은 그래도 안전해요.
안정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셔야 돼요. 이런 물건들은 채권 최고액이 삼억 사천육백오십만 원, 뭐 한 삼억 정도 조금 되겠죠. 그럼 삼억이라고 일단 잡고 이분이 가져갈 건 삼억 이렇게 보고, 또 밑에 근저당이 있어요. 무슨 은행이거든요. 무슨 은행인데 육억을 받았어요. 근데 이거를 유동화 회사에서 갖고 왔습니다. 자, 유앙코라고 해서 갖고 왔는데 부실채권 상담이죠. 엔피엘 담당자라고 해서 전화번호가 있어요. 이거를 만약에 엔피엘로 사시고 싶은 분이 있으면 여기다 전화를 해보시면 되고요. 이제 엔피엘로 사게 되면 장점이 하나가 뭐가 있냐면, 내가 높은 가격에 낙찰을 받아서 나중에 양도세를 절세하는 효과를 볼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게 잘 매매가 되고 그리고 가격 시점이 거래되는 가격 시점이 높다라고 하면 이걸로 사오면 맞겠죠. 그런데 여기가 그렇게 매매가 잘 안 돼요. 일 년에 한두 건 이렇게밖에 거래가 안 돼요. 이런 거 잘못 사면 아무리 엔피엘로 사든 뭐 잘못 사면 오히려 손해볼 확률이 더 높다. 그리고 요즘처럼 금리가 높을 때는 또 이자 내고 뭐하고 하면 오히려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를 생각하셔야 합니다. 이거는 그 실소유자 아니시면 굳이 그렇게 할 필요는 없다. 그리고 다주택자들 아니면 굳이 엔피엘로 해가지고 할 필요는 없겠죠. 어차피 비과세 받을 건데 나중에 뭐 십이억 넘을 일이 없어 이건요. 그러니까 뭐 크게 걱정 안 해도 된다. 일주택자라면 그냥 받으시면 돼요. 그리고 다주택자라면 이 엔피엘을 이용하면 뭐 좋을 수도 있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가격이 문제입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보니까 최선순위 설정 그래가지고 이천십구 년 팔월 이십칠일 근저당이 말소 기준 권리다라는 걸 알려주고 있습니다. 임대차 내역 없고요. 여기 뭔가 비고란 이런 데도 아무것도 없어요. 깨끗한 물건입니다. 자, 노은 하나 꿈의 그린, 그린 이 단지라고 되어 있네요. 요거 아까 봤죠? 십삼억 뭐 십오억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제가 볼 때는 무의미하다. 총 아홉 개 동이 있네요. 구백구십팔 세대. 그리고 주차 대수는 일 점 이팔 대 일 열병합이 돼 있고요. 백육십 제곱인데 이제 백이십오 타입이라고 보면 됩니다. 여기에 있는 물건이에요. 이렇게 바라보는 물건입니다. 아, 여기 보니까 전용률 뭐 백이십오라고 되어 있죠, 여기요. 그리고 관리비 요게 한 삼십오만 원 정도 나오네요. 그러면 지금은 한 사십만 원 정도 요 정도 나오지 않겠냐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래도 열병합이에요. 그래도 아파트 내부 모습입니다. 평면도잖아요. 지금 two bay 구조예요. 이렇게 바라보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바라보는 거고, 이쪽은 우측, 지금 저기서 보면은 이제 서측을 바라보는 거죠. 서쪽을 바라보는 거고, 여기는 남쪽을 바라보는 걸 것 같아요. 여기서 지금 마음에 안 드는 게 뭐냐면 이거예요. 이거 기둥이 있잖아요, 중간에. 이런 게 잘 안 팔리더라고요. 보면 요거 생각하셔야 되고요. 이 현관 들어와 가지고 이게 들어오면 이게 좀 답답해 보여요. 여기가 여기다 냉장고 같은 걸 놓거든요. 이런 구조는 별로 좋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무슨 호반이라든지 이런 데 보면 이렇게 중간에 기둥이 있고, 금강엑슬로타운가 옛날에 신탄진에 가니까 신탄진에도 또 이 큰 평수가 이렇게 돼 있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피해야 되지 않겠냐. 이런 물건들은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매매할 때 좀 어려워요. 감안하시고요. 자, 이제 아실에서 거래 가격을 볼게요. 현재 뭐 전세는 사억 오천, 뭐 사억, 사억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최고가는 오억이었습니다. 그리고 매매가가 최고가가 십일억 오천이었어요. 이백육 동에 이십 층 경매 나온 물건의 동이죠. 근데 이거는 잘못됐다고 봐요, 저는. 이거는 빼야 돼요, 무조건.
빼고, 왜냐면 이제 십이억까지 비과세니까 그냥 이 가격에 받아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개인 간에 받아갈 수도 있는 거고, 뭐 이건 제가 볼 때는 하여튼 이거는 빼요. 그리고 보면 이십 년 오월에 칠억대 거래됐는데 갑자기 이렇게 거래될 수가 없잖아요. 경기가 안 좋았는데 계속 이때부터 이건 잘못된 거고요. 칠억대 요게 이제 거의 현실성이 있는데 여기까지 가는데 계속 분위기가 안 좋았잖아요. 떨어졌잖아요. 계속. 그렇기 때문에 이 밑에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 요 정도 가격대죠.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십이 년도에 요거 세 개, 이십일 년도에 요거 두 개, 이십 년도에 요거 네 개, 네 개도 아니죠. 이거, 이거 전세 빼고 하면 두 개. 그리고 십구 년도에 조금 거래가 됐어요. 그나마도 오억대가 오니까 거래가 되는 거예요. 오억에서 육억 정도 이 사이가 오니까. 그러면 그 가격이 와야 거래가 수월하다는 거예요. 안 그러면 거래가 안 된다는 겁니다. 이거 분석을 잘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보시면 그래도 이거 이십일 년이잖아요. 이십일 년에 한 건, 이십 년도에 두 건, 십구 년도, 십구 년도 보니까 이렇게 지금 세 건, 시월에 그리고 또 세 건, 달달이 한 건씩밖에 거래가 안 돼요. 거래되는 가격을 보면 이렇게 오억대에 오억대, 이렇게 오억대, 육억대는 두 건밖에 없어요. 거의 다 오억대, 그리고 사억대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가격선이 돼야만이 그래도 한 세 건, 두 건씩 거래가 된다. 그 이상으로 만약에 거래가 된다면 거래가 잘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칠억대는 어렵고 육억대인데 육억대도 내가 볼 땐 지금 현실성으로는 안 맞아요. 그러면 오억대겠죠. 그럼 지금 감정가를 봐봐요. 십일억 그리고 팔억, 오억대잖아요. 지금이 그 가격대예요. 근데 이 가격에 사겠냐고요. 그럼 한 번 더 유찰 돼야 되는 게 맞다. 이게 제 생각입니다. 그렇다면 얼마에 받아야 이게 적당할까요? 보니까 십구 년 뭐 팔월, 십구 년 오월 보니까 오억대예요. 전부 오억대. 그러니까 이 가격선에서는 매매를 하는 거고요. 이 가격이 넘으면 잘 사지를 않는 거예요, 또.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낙찰되는 가격은 오억 초반대, 이렇게 오억 오천대라든지 아니면 오억 이천, 여기 오억 삼천대 요 가격이 맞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래서 한번 유찰되면 오억에서 오억 지금 한 칠, 팔천 정도 그 사이에 낙찰될 확률이 많다라고 봅니다. 오늘 물건을 보면 이렇게 거래가 안 되는 거 있죠. 매년 거래 건수가 몇 개 안 되는 단지는 거래를 하시면 안 돼요. 그래도 거래가 많이 되는 단지들이 있어요. 물건이 많이 도는 물건, 그런 것들이 투자 가치가 높고요. 또 그런 단지가 거래가 이렇게 빈번히 많이 이루어지는 그런 단지가 나중에도 가격도 잘 떨어지지도 않습니다. 세종에도 보면 거래가 많이 되는 단지들이 있어요. 그게 가격이 저렴하니까 거래가 많이 되겠죠. 최근에 보면 가온마을 일 단지라든지 가온 사 단지 뭐 이런 것들이 저렴하게 나오는 매물들이 거래가 뭐 이렇게 경기가 안 좋다 하더라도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 거 보면 어 가격이 저렴하면서 메리트가 있는, 나중에 어느 정도 가격 상승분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데는 가격이 예, 거래가 잘 되고 있는 거고요. 대장 아파트들은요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도 않아요. 최고가 있는 가격 빼고 나면 실질적으로 가격 떨어진 거는 그렇게 얼마 되지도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세종 같은 데는 한 번에 너무 많은 가격들이 단계적으로 치고 올라간 게 아니라 너무 한 번에 급등세로 올라갔기 때문에 지금 가격 하락분이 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의 이제 바닥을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최근에 이제 매수하실 분들도 뭐 더 떨어질 것 같다라는 생각을 자꾸 갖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낮은 가격에 계속 매수를 하기를 원하는 것 같은데, 이게 어느 정도 이제 뭐 대출 규제는 어느 정도 풀고 있잖아요, 지금. 그리고 종부세도 풀어줬고, 그리고 일반적인 지금 취득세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풀린다고 하면 제가 볼 때는 그때는 조금 늦는다, 그 전에 움직이는 것이 맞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올렸던 물건들은 다 링크를 걸어 드릴 거고요. 어, 다음에도 지금 세종시에 진행되고 있는 경매 물건 중에서 아직 기간이 많이 남았지만은 필요한 물건들을 빨리빨리 해가지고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